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막 대신 제 목소리로 대신할까 합니다. 첫 영상 올리고 깜짝 놀랐어요. 유튜브가 처음이다 보니까 영상 편집도 서투르고 다소 재미없으셨을 수도 있는데 아, 감사하게도 첫 구독자님도 생기고 조회수도 아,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더 많이 나와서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. 며칠 전에 행정사 일 차 시험이 있었죠. 행정학이 어렵게 나왔다고들 하더라고요. 일 차에 불합격하신 분들이 내년에 공부하겠다는 분들도 많으시던데요. 그런데 제 생각은 불합격하셨더라도 내년을 위해서 이 차 공부를 계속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올해 이 차 시험에 도전하는 입장이긴 하지만 행정사는 빨리 딸수록 유리한 자격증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만큼 행정사라는 직업을 제가 유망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인데요. 오늘은 제가 공부 중인 행정사라는 직업이 왜 앞으로 유망한지 네 가지 이유로 간단히 정리해서 말씀드려 볼게요. 첫 번째 이유는 행정 수요는 갈수록 늘어나고 다양해진다는 거예요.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는 점점 더 행정 중심 사회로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보면 고령화로 인한 장기요양 신청이라던가 다문화 가정 증가에 따른 체류비자 신청이라던가 소상공인 일 인 기업 증가에 따른 각종 인허가 신청 등 사회가 다양해질수록 사람들의 행정 의존도는 더 높아질 수밖에 없고 그만큼 전문가에 대한 수요도 계속해서 늘어날 것으로 생각됩니다. 두 번째 이유는 진입 장벽이 아직은 높지 않다는 겁니다. 행정사 시험이 올해 십삼 회죠. 행정사 자격증은 아직 진입 장벽이 아주 높진 않는 것 같아요. 변호사나 세무사, 공인중개사 같은 자격증은 이미 합격자 수가 포화 상태라는 말도 많잖아요. 진입 경쟁이 이쪽 분야는 점점 더 심해지고 있어요. 반면에 행정사는 다른 시험에 비해 아직까지는 시험 난이도가 높지 않다는 평가가 많아요. 그래서 해가 갈수록 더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한 해라도 빨리 취득하는 게 더 유리하다고 생각됩니다. 그리고 주변에 아직 행정사라는 직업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는 건 바로 이 점이 경쟁이 덜하고 개척의 여지가 많다는 뜻이기도 한 거죠.
세 번째 이유는 일 인 사무소로도 충분하다. 초기 창업 부담이 작다는 겁니다. 행정사는 사무직 라이센스 직업 중에서 비교적 창업 비용이 낮은 편이에요. 처음부터 큰 사무실을 마련하지 않아도 되잖아요. 어떤 분은 홈오피스로 시작하시는 분도 있고요. 또 요즘은 공유 오피스나 소규모 사무실도 잘 되어 있잖아요. 노트북이나 프린터, 전화기, 팩스기 정도만 있으면 바로 업무 시작이 가능할 거로 생각됩니다. 초기에는 일 인 체제로 보통 운영하기 때문에 뭐 인건비나 관리비 부담도 적다고 할 수 있어요. 네 번째 이유는 다른 자격증과의 시너지 효과가 있다라는 겁니다. 요즘 공인중개사분들이 행정사 시험 준비 많이 하시죠? 권리금 계약도 가능해지고 직거래 계약서 작성도 가능해지니까 아무래도 공인중개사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해도 행정사 자격증으로 인해 신뢰도가 상승해서 공장이나 인허가가 필요한 건물을 중개할 때 아주 유리한 조건을 갖출 거라고 생각합니다. 세무사 자격증이 있다면 세금 계산뿐만 아니라, 어, 사업자 등록, 또 보조금 신청을 패키지로 제공 가능할 것 같고, 또 창업 전에 상담하고 세금 상담도 같이 할 수 있는 창업 컨설팅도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. 이 외에도 사회복지 업무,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업과 관련된 자격증에도 시너지 효과가 클 것 같아요. 행정사가 유망하다고 생각되는 네 가지 이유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려보았습니다. 올해 저도 꼭 합격해야 한다는 마음으로 공부는 하고 있는데, 아, 오랜만에 서술식 시험을 준비하다 보니까 공부가 정말 쉽지가 않네요. 앞으로 행정사 공부하면서 다양한 생각을 틈틈이 공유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